우리 좌우에 계신 분들과 인사할까요? 참 잘 오셨습니다. 그리고 좀 뜬금없지만 두 가지 인사를 더 하겠습니다. 첫 번째 인사는 조금 이상할 텐데 재미있게 삽시다 라고 인사해 볼까요? 재미있게 삽시다. 두 번째는 의미 있게 삽시다. 제 인생에 요즘 가장 많이 생각하는 단어가 재미와 의미입니다. 내 인생에 있어서 재미있는 일, 의미 있는 일, 이런 일들을 좀 많이 해보고 싶다. 좀 더 과하게 표현하자면 재미없는 일은 하지 않고 의미 없는 일은 하기 싫다라는 마음들을 갖게 됐습니다. 어느덧 이제 나이가 조금씩 들어가다 보니까 이 시간이라는 게 참 소중하고 또 이 시간 안에서 만나는 관계도 굉장히 중요하고 내가 담당하는 일들도 되게 중요한 것 같아요. 그런데 이렇게 시간이 소중함에도 불구하고 우리 인생은 늘 그렇죠. 많은 사람들이 이야기하고 모두가 다 잘 알고 있지만 실천하는 사람은 적습니다. 의미 있게 사는 사람 적고요. 재미있게 사는 사람은 더 적습니다. 그래서 저는 최대한 재미있고 또 의미 있게 살려고 내가 무슨 일을 해야 된다고 한다면 그 일의 의미가 무엇인지 또 어떤 재미가 있는지에 대해서 깊이 생각해 보고 있어요. 아마 마음속으로 이렇게 반문하시는 분도 있을 겁니다. 어떻게 인생이 재미있는 일만 하겠냐? 어떻게 인생이 의미 있는 일들만 하겠냐? 맞습니다. 그런데 무언가 반드시 해야 되는 일이라면 저라면 그 일에 재미를 찾아보겠습니다. 그리고 저라면 그 일에 어떤 의미가 있는지 의미를 찾아보겠어요. 그러면 여러분이 반드시 해야 되는 그 일이 이전과는 정말 다른 일이 될 겁니다. 인생을 허비하지 마시고 우리 인생 가운데 주어진 시간이 얼마일지 모르겠지만 여러분의 인생 가운데 재미와 이 의미가 가득 찬 삶을 살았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단도직입적으로 묻겠습니다. 여러분의 교회 생활은 재미있습니까? 아, 네. 아멘이라는 소리가 나오죠. 네. 여러분의 신앙생활, 여러분의 예배는 재미있으십니까? 네. 굳이 대답 안 하셔도 됩니다. 네. 그 마음 가운데 자기 자신에게 솔직하게 한번 얘기해 보십시오. 내가 오늘 이 드리는 수요 기도회가 재미가 있고 의미가 있는지, 우리가 지난 주일에 드렸던 예배가 우리에게 재미가 있고 의미가 있는지에 대해서 한번 깊이 생각해 보십시오. 우리가 교회를 왔다 갔다 하는데 무슨 재미가 있고 또 무슨 의미가 있는지 잘 그리고 곰곰이 따져보십시오. 예배는요, 어떤 사람들은 이 예배와 신앙생활을 약간 불교적으로 이해하는 것 같아요. 고행, 견디는 것, 인내하는 것. 그래서 예배 시간에 딱 앉아있으면 설교 시간을 견디는 거죠.
졸음을 참아가면서 끝까지 견디는 겁니다. 끝까지 인내하는 자는 승리하리라 라는 말씀처럼 승리감 가운데 나아가죠. 그런데 우리가 믿는 이 신앙은요, 그리고 성경 66권이 증거하는 하나님의 마음은 단순히 견뎌내라, 여기서 그치지 않습니다. 단순히 고행, 참아라, 재미없는데 그냥 해라 라고 이야기하지 않습니다. 예배의 기쁨과 또 예배의 즐거움과 예배의 재미와 또 예배를 통해서 얻는 유익과 예배의 의미가 이 성경 66권 안에는 너무나 풍성하게 담겨져 있는데, 우리는 그걸 다 간과한 채 그저 예배는 재미없고 지루하고 의미 없고 그냥 매주 드리는 하나의 행사, 안 드리기는 뭐하고 습관적으로 나왔으니까 나왔다 가는, 그렇게 혹시라도 생각하고 계셨다면 오늘 이 느헤미야 말씀을 통해서 예배에 대해서 다시 한번 생각해 보시고 이번 주일만큼은 재미있는 예배, 의미 있는 예배를 드렸으면 좋겠어요. 제가 재미있는 예배라고 하니까 여러분들이 좀 약간 떨어지는, 약간 질 떨어지는 것처럼 경박하게 들리는 것 같잖아요. 그래서 이 재미와 의미를 다 합쳐서 가장 좀 멋진 단어로 표현한 게 감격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 설교 제목이 감격이 있는 예배죠. 이 감격이 넘치는 예배, 이 감격스러운 예배, 우리가 그런 예배를 회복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렇다면 이제 돌아가서 재미있는 예배, 의미 있는 예배, 통틀어서 감격스러운 예배, 감격이 넘치는 예배는 과연 어떻게 드릴 수 있을까라는 거예요. 저는 오늘 본문을 읽다가 13절부터 18절까지죠. 쭉 읽다가 17절 부분에 와서 꽤 오랫동안 머물러 있었습니다. 그리고 17절을 읽을 때 막 가슴이 뛰기 시작했어요. 왜인지 아십니까? 17절 말씀 볼까요? 사로잡혔다가 돌아온 회중이 다 초막을 짓고 그 안에서 거하니 눈의 아들 여호수아 때로부터 그날까지 이스라엘 자손이 이같이 행한 일이 없었으므로 이에 크게 기뻐하며. 이 지금 개역개정 성경이 약간 오해할 만하게 번역을 해놨습니다. 이 번역을 쭉 읽다 보면 우리 마음 가운데 이 구절에 대한 이해는 이렇습니다. 아, 여호수아 때로부터 그때까지, 이 느헤미야 시대까지 이 초막절이죠. 초막절이 행해지지 않았구나. 그래서 이 초막절이 처음 다시 행해졌기 때문에 그들이 기뻐했다라고 이해하기 쉽게 어순을 만들어 놨죠. 그런데 다른 번역본 성경들을 쭉 보시면 의미가 그게 아닙니다. 그래서 메시지 성경을 보면 이래요. 이스라엘 백성은 눈의 아들 여호수아 때부터 그날까지 이처럼 축제를 즐긴 적이 없었다. 그러니까 초막절이 그동안 계속 무시되어 왔다가 이 귀한 공동체의 초막절을 다시 시작한 게 아니고요. 이 초막절이 간간히 진행되고 있었던 거죠. 그런데 그 어느 초막절 때보다 뭐가 넘쳤다고요? 기쁨이 넘친 겁니다. 이 축제를, 이 절기를 이보다 더 즐긴 적이 없다는 거죠. 굉장한 날이었다는 겁니다.
별로 감흥이 없겠지만 이런 예배를 한번 상상해 보십시오. 우리가 예배를 다 드렸는데 우리의 마음에 막 가슴이 요동치는 겁니다. 우리가 예배를 다 마치고 났는데 그 예배의 감흥이 그 자리에서 떠나지 않아서 감히 그 자리를 잠깐 일어나지 못하는 거예요. 얼마 전 미국에서 그런 일이 있었죠. 켄터키의 아주 시골 교회인데 그 채플 시간에 그 예배가 끝난 다음에 성령의 임재가 너무나 가득해서 그 자리를 떠나지 못하고 그 자리에서 며칠간 집회가 계속 이어졌어요. 근데 미국 사람들은 독특하죠. 거기에 한 번이라도 들어가려고 막 비행기를 타고 미국 각주에서 사람들이 몰렸다고 해요. 저는 각주에서 사람들이 몰렸다, 이것보다 더 중요한 것은 예배라는 것은 진심으로 드려지고 진정으로 드려진다면 그 예배 가운데 성령께서 역사하시는 힘이 있다는 거예요. 그 힘은 누구나 다 느낄 수 있고 그 감동과 그 감격은 그 누구도 거부할 수 없다는 거예요. 그런 예배를 드린다라고 생각해 보십시오. 바로 그런 예배가 이 느헤미야 귀한 공동체가 드렸던 초막절 예배인 겁니다. 이 예배를 드리고 났을 때 그 기쁨이 얼마나 거대했는지, 그 기쁨이 이전에 축제들, 이전에 초막절을 지켰던 그 어느 때보다 기뻤다라는 거예요. 이 문장을 히브리어로 하면 이렇습니다. ותהי שמחה גדולה מאוד라고 해요. 이 ותהי는 있었다는 거죠. 이 שמחה가 기쁨입니다. 그러면 기쁨이 있었다라고 끝나면 되는데 그 뒤에 수식어가 두 개나 붙어요. גדולה는 커다란, 거대한, 뭐 큰 이런 뜻이고요. מאוד는 매우입니다. 매우 큰 기쁨이 그 자리에 있었다는 거예요. 예배를 다 마쳤는데 매우 큰 기쁨이 그 자리에 있었다라고 상상해 보십시오. 아마 여러분 중에 누군가는 그런 예배를 경험해 본 적이 있을 겁니다. 예배가 끝나고 나서 감히 그 자리를 일어나지 못하는, 아니면 예배가 시작하기도 전에 그 예배를 기대하는 마음 때문에 그 느껴지는 하나님의 은혜, 어떤 사람에게는 전율처럼 느껴질 수도 있고 어떤 사람에게는 감정적으로, 어떤 사람에게는 이성적으로, 모두가 다 다르겠지만 부인할 수 없는 하나님의 은혜와 성령의 역사가 예배 가운데 부어지는 게 있다는 거죠. 바로 그걸 경험한 겁니다. 코로나 이후에 교회가 회복되고 삶이 회복되고 가정이 회복되어야 한다라고 많이들 이야기하죠. 저는 그 열쇠가 예배에 있다고 생각합니다. 기독교인이 왜 기독교인인지 아십니까? 예배를 통해서 그 삶의 생명을 얻기 때문에, 예배를 통해서 살아갈 힘을 얻기 때문에, 예배를 통해서 그 인생 가운데 길과 또 나아갈 방향을 정하는 사람들이기 때문에 그걸 기독교인이라고 불러요. 그렇다면 기독교인의 삶과 가정과 그 아픔과 어려움들이 회복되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겠습니까? 단연 예배가 회복되어야 돼요. 그 예배는 공동체의 예배일 수도 있지만 각 개개인 개개인이 드려지는 예배, 또 그 개개인 개개인이 모여서 함께 드리는 이 공동체 예배, 그 예배가 회복되어야지만 우리의 삶에 또 우리의 가족에, 또 우리의 나라에, 우리의 민족에 하나님의 은혜가 임하게 되고 진정한 회복이 나타나는 겁니다. 바로 그 일들이 이 느헤미야 공동체에 나타났다는 거예요. 많은 사람들이 제가 이렇게 이야기하면 속으로 이렇게 반문하시겠죠. 그땐 지금과 다르잖아. 그땐 지금과 상황이 다르잖아. 그때는 하나님께서 선택하신 백성들 아니겠어? 라고 반문하시겠죠. 그때 상황이 어떻죠? 포로에서 풀려났습니다. 우여곡절 끝에 그 머나먼 거리를 걸어서 왔어요. 몇 달이 걸려서 걸어서 왔습니다. 근데 그 땅이 어떻죠? 폐허예요. 고향 땅이라고 기대하면서 왔어요. 하나님께서 열어주셨다고 기대하면서 왔습니다. 근데 그 땅은 폐허예요. 폐허이기만 하면 다행입니다. 근데 그 폐허된 땅이 누구의 손 안에 있는 거죠? 이방인들의 손 안에 있는 겁니다. 그들이 이미 텃세를 부려서 그 안에서 성전을 짓는 것도 성벽을 짓는 것도 너무나 어려워요. 그래서 이 에스라 느헤미야가 짧은 책처럼 보이지만 이 책이 쓰여진 기록 기간이 무려 100년입니다. 포로 공동체가 귀환하여서 귀한 공동체가 되고 100년이라는 시간이 흘렀어요. 그 기간 동안 성전 하나 짓고 성벽 졌습니다. 그게 다예요. 적군들 다 물리치지도 못했고 여전히 그들을 위협하는 사람들 많습니다. 우리는 코로나 3년 겪었다고 이렇게 힘든데 100년 동안 그런 어려움을 겪었다고 생각해 보십시오. 기뻐할 수 있겠습니까? 뭐 은혜가 있겠어요? 예배 드린다고 삶이 변화되겠습니까? 우리가 생각하는 것 그대로예요. 근데 변화되었습니다. 기쁨이 임했죠. 예배 가운데 성령의 역사하심과 그들의 마음 가운데 이루 헤아릴 수 없는, 이전과는 다른, 이전에 드렸던 어떤 예배보다도 어떤 초막절 절기보다도 더 큰 기쁨이 그날 임했다는 겁니다. 그러면 우리가 그 비결을 여기서 찾아내고 우리의 삶에 적용해 볼 수만 있다면 우리도 기대할 수 있지 않겠어요? 귀한 공동체가 누렸던 그 예배, 귀한 공동체가 경험했던 그 예배, 그 감격스러운 예배를 우리도 기대해 볼 수 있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오늘 본문을 통해서 그러면 이 귀한 공동체가 이 감격스러운 예배를 어떻게 회복할 수 있게 되었는지 그 요소들을 한번 봤으면 좋겠어요. 첫 번째 요소가 자발적으로 예배에 참여하는 겁니다. 느헤미야 8장 13절이에요. 그 이튿날 뭇 백성의 족장들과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이 율법의 말씀을 밝히 알고자 하여 학사 에스라에게 모여서, 학사 에스라 앞에 이제 두 번째 모인 겁니다. 앞서 모여서 말씀 듣고 펑펑 울고, 울지 마라, 오늘은 초막절 절기이고 기쁨의 날이니까 우리 기뻐하자라고 하니까 막 기뻐했어요. 그 다음 날 다시 에스라에게 모여왔습니다. 이 문장에서 중요한 것이 있다면 뭐라고 생각하세요?
아마 많은 분들이 율법의 말씀을 밝히 알고자, 아, 말씀에 대한 기대감, 말씀의 은혜가 있어서 모였구나 라고 생각하기 쉽습니다. 맞아요. 제가 그 부분에 포커스를 삼아서 이 앞부분에 있는 내용을 설교를 했었죠. 근데 지금의 내용은 약간 거기서 다른 부분을 제가 강조하고 싶습니다. 그런데 이게 한글 성경에서는 강조가 되지 않아서 잘 몰라요. 제가 강조하고 싶은 세 글자는 모여서입니다. 에스라에게 모여서라는 거예요. 이 히브리어로 아사프인데요. 이 아사프가, 이 모여서가 재귀형입니다. 어려운 얘기죠. 이 재귀형이 뭐냐면 영어의 셀프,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식당에 가면 항상 보는 문장이죠. 물은 셀프. 뭐라는 얘기죠? 물은 스스로 알아서 가져다 먹으라는 거죠. 이 셀프 재귀형이라는 게 뭐냐? 이 모였다라는 게 누가 주체적으로 모였냐라는 거예요. 에스라가 야, 우리 모여서 예배해야 되니까 모이자 라고 해서 모였냐? 그게 아니라는 거죠. 스스로 자발적으로 모였다는 겁니다. 우리가 예배 가운데 재미를 회복해야 되는데 이 예배 가운데 재미를 어떻게 회복할 수 있느냐? 저는 한 가지라고 생각해요. 재미는요, 기대한 사람에게 임하는 겁니다. 기대하지 않는 사람에게는 재미가 있을 수가 없어요. 예배 시간에 헐레벌떡 나와서 자리에 앉아 있으면요, 100% 예배에 은혜 받지 못합니다. 제가 이건 장담할 수 있어요. 아침에 일어나서 눈곱 떼고 헐레벌떡 달려와서 그냥 딱 자리에 앉아서 예배 가운데 은혜 임하게 해달라라는 건요, 이건 도둑이나 다름없습니다. 예배는 기대하는 마음을 가지고 그 자발적으로 온 사람들에게 임하는 게 재미이자 은혜입니다. 자발적으로 예배에 참여하는 사람만이, 재귀형, 셀프, 내가 스스로 알아서 이 예배를 준비하고 예배에 참여하는 사람만이 누릴 수 있는 게 은혜라는 거죠. 제가 주일마다 청소년부 예배에 가면 그 얼굴에 딱 한 문장이 써 있는 애들이 있어요. 그 문장이 뭔지 아십니까? 오기 싫은데 억지로 나왔으니까 나 건들지 마세요 라는 거죠. 저는 그런 애들일수록 더더욱 건듭니다. 꼭 물어봐요. 인사하고 너 어쩌니, 설교 시간에도 항상 그렇게 고개 숙이고 있는 애들 보면 전 이야기를 겁니다. 왠지 아세요? 물론 걔네들은 엄청 싫어하겠죠. 그런데 그 애들이 그렇게라도 하고 가지 않으면 예배 시간이 아무 의미가 없어요. 걔네들한테는. 그저 내가 그래도 건드려줬으니까 아, 건듦 당했다라는 하나의 의미라도 담고 가는 겁니다. 그런데 이건 청소년들이 순수해서 그래요. 나이가 들면 들수록 얼굴에 이런 속마음이 드러나지 않죠. 누구나 다 자연스럽게 배우는 게 바로 포커페이스입니다. 어른들, 이 장년들 예배는요, 안 그럴까요? 이 속마음은 오기 싫은데 억지로 나왔으니까 나 건들지 마세요 라는 마음인데 얼굴은 온화하고 은혜 받은 척합니다. 포커페이스죠. 근데 속마음을 알아야 돼요. 억지로 나온 거예요.
그냥 마지못해 나온 겁니다. 아니면 습관적으로 나온 거예요. 그러니까 예배 시간이 기대감도 없고 예배 시간이 그냥 억지로 나왔으니까, 끌려 나왔으니까 이게 다 싫은 거예요. 아, 저 사람은 기도를 왜 저렇게 해? 아, 찬송가는 왜 이렇게 높은 찬송만 부르는 거야? 아, 내가 아는 찬양은 하나도 안 불러. 아, 설교 시간은 왜 이렇게 길어? 또 지루해. 잘 안 들려. 목소리가 왜 그래? 온통 불평, 불만만 하다가 가는 거죠. 그런데 이걸 조금 바꾸는 거예요. 예배가 저 사람의 예배가 아니잖아요. 나의 예배입니다. 이 예배에 자발적으로 참여하는 거예요. 누군가 앞에 나와서 대표 기도를 합니다. 대표 기도라는 것은 우리를 대표해서 기도하는 거지 그 사람 단독의 기도문이 아니라는 거예요. 그러면 그 사람이 기도할 때 그 대표 기도문에 동의를 해야 합니다. 아, 그렇지, 맞아, 이런 게 필요하구나, 하나님 그래요, 맞습니다 라는 이야기를 내 마음속으로 동조해야 되는 거죠. 이게 자발적으로 드리는 기도입니다. 또한 찬양을 부를 때 누군가 그냥 찬양 부르는 것 내버려 두는 게 아니죠. 그 찬양에 동참하는 겁니다. 찬양대의 찬양이면 따라 부를 수는 없어도 그 찬양의 가사가 무엇인지, 그 가사의 의미가 무엇인지를 되새겨보는 거죠. 설교 시간만큼도 그저 듣고 앉아있는 시간이 아니라 그 말씀에 반응하는 시간이죠. 저는 이 세상 모든 설교가 표적 설교라고 생각합니다. 잘 안 좋게 받아들이시는 분도 있겠지만 표적 설교가 안 될 수가 없어요. 왜냐? 하나님은 예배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말씀하시거든요. 그러면 그 말씀이 당연히 표적 설교죠. 나를 향한 말씀입니다. 그러면 아, 나를 향한 말씀이구나 라고 반응하면 돼요. 그게 바로 스스로 자발적으로 드리는 예배입니다. 이런 예배를 드리기 시작하면 예배가 재미있어져요. 공부도요, 자기 스스로 하기 시작하면 재미있어집니다. 근데 억지로 시키려고 하고 학원 막 돌리면 재미가 없죠. 뭐든 다 똑같습니다. 일하는 것도 취미도 억지로 시켜서 하는 건 다 재미가 없어요. 근데 내가 자발적으로 무언가 하기 시작하잖아요. 그럼 그건 분명 재미있어집니다. 예배도 마찬가지예요. 예배에 자발적으로 참여해 보십시오. 스스로 참여해 보십시오. 그러면 그 예배 가운데 오늘 나왔던 시무아 그돌라 메오드라고 하죠. 매우 거대한 기쁨을 경험할 수 있을 겁니다. 또 한 가지가 있어요. 이제 예배의 의미를 찾아야 돼요. 이제 재미를 찾았으면, 재미를 찾기 위해선 기대감을 갖고 나와야 하고 자발적으로 참여해야 된다라는 걸 알았으면 이제 예배의 의미를 찾아야 되죠. 오늘 초막절이라는 절기를 지키고 매우 큰 기쁨이 임한 거죠. 그럼 초막절이 뭐예요? 레위기 23장 39절부터 43절은 이 초막절이 어떤 절기인지를 쭉 나열해 놨습니다. 기니까 제가 읽어드릴게요. 너희가 토지 소산 거두기를 마치거든, 잘 보십시오. 추수가 끝났습니다. 이 초막절은 추수가 끝남과 동시에 드리는 절기예요. 그러니까 초막절은 단순히 어떤 초막을 짓는 절기 이전에 먼저 추수가 끝났다라는 걸 인지하셔야 돼요.
일곱째 달 열닷째 날부터 이레 동안 여호와의 절기를 지키되 첫날에도 안식하고 여덟째 날에도 안식할 것이요. 쉬라는 거죠. 첫날에는 너희가 아름다운 나무 실과와 종려나무 가지와 무성한 나무 가지와 시내 버들을 취하여 너희 하나님 여호와 앞에서 이레 동안 즐거워할 것이라. 절기 중에서 즐거워하라 명령한 건 딱 초막절밖에 없습니다. 왜 즐거워해야 하느냐? 이 풍성한 추수의 열매가 있으니까 즐거워하라는 거예요. 이걸 나누라는 겁니다. 너희는 매년 이레 동안 여호와께 이 절기를 지킬지니 너희 대대의 영원한 규례라. 너희는 일곱째 달에 이를 지킬지니라. 너희는 이레 동안 초막에 거주하되, 그래서 초막절입니다. 초막에 거주하되 이스라엘에서 난 자는 다 초막에 거주할지니 이는 왜냐? 왜 초막에 살아야 하느냐? 이는 내가 이스라엘 자손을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내던 때에 초막에 거주하게 한 줄을 너희 대대로 알게 함이니라. 나는 너희 하나님 여호와니라. 그러니까 초막절은 이 절기의 특성상으로 보면 뭘 먼저 기억해야 하느냐? 하나님께서 이집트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구출해 내셔서 어디에 살았죠? 광야에 살았습니다. 광야에서 뭘 짓고 살았죠? 초막을 짓고 살았어요. 그래서 그날을 기념하고 기억하기 위해서 초막절을 짓습니다. 근데 그때가 어느 때냐? 추수를 마친 때이기 때문에 추수의 감사 또한 곁들여서 하는 거예요. 그러면 이 초막절에는 두 가지 의미가 담겨져 있죠. 하나는 추수에 대한 의미와 그리고 또 하나는 이집트에서 구원하신 것에 대한 의미예요. 근데 그 의미를 살리기 위해서 무엇을 강조하느냐? 기억하라는 거예요. 1년 동안 농사 지으면서 하나님께서 어떻게 도와주셨는지를 기억해야 되는 것, 그리고 그 먼 옛날 너희 조상 이스라엘 백성을 이집트에서 내가 어떻게 구원해냈는지를 기억하는 것. 지금도 유대인들은 이 초막절 절기 일주일 동안은 초막을 짓습니다. 이 유대인 교육이라는 게 참 무섭고 너무나 잘 돼 있어요. 이걸 누구와 같이 짓느냐? 온 가족이 자녀들과 함께 같이 짓습니다. 그리고 일주일 동안 그 안에서 밥 먹어요. 아파트 같은 데 사는 사람은 어떻게 짓느냐? 베란다에 짓습니다. 베란다에 아예 들풀과 가지를 가지고 와서 초막을 지어요. 그리고 거기서 저녁밥 먹으면서 어머니 아버지가 이집트에서 이스라엘 백성을 어떻게 구출해내셨는지 이 이야기를 생생하게 해줍니다. 그럼 이 이야기를 통해서 아이들이 기억해내죠. 아, 하나님이 어떤 분이구나 라는 걸 기억해냅니다. 근데 이 기억이 나면 어떻게 되죠? 감사하게 돼요. 추수를 한 것만 바라보면 사실 적은 것만 보여줘서 원망과 불평하게 됐는데, 추수한 일들을 다 뒤돌아서 보면 굽이굽이마다 하나님께서 역사하셨던 것이 기억나기 때문에 감사하게 되죠. 그뿐만 아니라 이집트에 있던 이스라엘 백성들을 구출해내신 사건이 비록 나의 이야기, 나와 관련된 이야기는 아닐지라도 그때 하나님께서 어떻게 하셨는지를 기억해내니까 감사하게 되는 거죠. 그런데 이 기억과 감사는 여기서 딱 멈춰지지 않아요. 또 한 가지로 넘어갑니다. 뭐죠?
예배는요, 항상 하나님을 기억하고 하나님께 감사하는 것, 그리고 또 한 가지가 나타납니다. 그게 뭐냐? 기대하게 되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1년 동안 도와주셨어요. 그럼 내년에는요? 1년 동안 도와주시고 엔딩, 끝, 너와는 끝이다, 여기가 끝이야, 이제 헤어지자 라고 하시나요? 아닙니다. 이 초막절에는 내년에도 함께 하실 하나님을 기대하게 되는 거죠. 이스라엘 백성을 이집트에서 구출해 내신 것으로 끝입니까? 아니에요. 이스라엘 백성의 굽이굽이마다 하나님께서 역사하셨듯이 내 인생에도 하나님께서 역사하실 것을 기대하게 되는 거죠. 기억은 감사로 이어지고 이 감사는 기대함으로 이어지는 겁니다. 그 기대함이 넘치면 어떻게 되는 거죠? 기쁨이 넘치게 되는 거예요. 아, 하나님이 계시지. 힘들고 어려운 상황 가운데 예배 자리에 나왔습니다. 근데 예배 자리에 나와도 그 힘듦과 어려움은 해결되지 않아요. 그런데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보니 그 말씀은 언제, 그 오래전 시기에 하나님께서 어떻게 역사하셨는지를 이야기해요. 아, 그렇지, 하나님 그런 분이지 라고 하면 감사하게 됩니다. 근데 그 감사로 끝나느냐? 아니죠. 아, 오늘 우리의 삶에, 오늘 나의 삶의 그 어려움과 아픔 또한 하나님께서 해결해 주시겠다라는 기대감이 있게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예배를 마치고 나면 그 마음에 활력이 생기는 거죠. 왜 한나가 수심이 가득해서 나왔다가 기도의 자리를 다 기도하고 나갔을 땐 그 얼굴에 근심빛이 사라지고 가는지 아십니까? 근심을 다 털어놓고 쏟아놓고 나갔기 때문에 막 속이 후련해서 그런가요? 아닙니다. 기도하면서 하나님을 만나게 되는 거예요. 하나님을 기억하게 되는 거고, 하나님께 감사하게 되는 거고, 하나님을 기대하게 되는 겁니다. 마찬가지로 우리 예배 가운데 예배의 의미를 찾는 거죠. 초막절의 의미가 무엇이었습니까? 하나님을 기억해내는 거예요. 그 기억한 하나님을 감사하는 거죠. 그 감사를 통해서 기대감으로 연결되는 겁니다. 오늘 예배가 우리 예배 가운데 의미를 찾아내야 돼요. 단순히 드려지는 예배가 아니라 예배 가운데 우리가 무엇을 원하시는지 하나님의 뜻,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하나님 자신은 어떻게 보여주시고자 하는지 그 예배의 의미를 찾아내면 됩니다. 그 의미를 찾아내면 하나님이 보이기 시작하죠. 하나님이 보이기 시작하면 감사하게 됩니다. 감사가 시작되면 기대하게 되는 거죠. 마음에 힘이 넘칩니다. 힘 없이 예배 자리에 왔을지라도 힘이 넘치는 거죠. 오늘 본문에 나와 있는 것처럼 매우 큰 기쁨이 임하게 되는 겁니다. 저는 이번 주일 예배가 여러분의 마음 가운데 이런 기대감이 있었으면 좋겠어요. 이 재미난 예배를 위해서 기대하십시오. 이 재미난 예배가 어떻게 펼쳐질지를 기대하십시오. 그리고 그 예배 가운데 어떤 의미 있는 일들이 우리의 삶에 또 우리의 심령을 울릴지 한번 기대해 보십시오. 어떤 사람에게는 찬양이, 어떤 사람에게는 기도가, 어떤 사람에게는 같이 읽었던 성경 본문이, 어떤 사람에게는 설교 말씀 중에 한 문장이 여러분의 삶을, 여러분의 심령을 막 울릴 수도 있을 겁니다. 그런 기대감을 갖고 나온 모든 사람들에게 성령의 역사가, 성령의 은혜가 임하게 될 거예요. 제가 한 가지만 당부드리겠습니다. 앞서 이 재미있는 예배를 경험하기 위해서 기대해야 된다라고 말씀드렸죠. 이 기대하는 건요, 예배를 중심으로 삶의 패턴을 바꾸는 겁니다. 아마 토요일 날 늦게까지 텔레비전 보고 늦게까지 친구들과 지내다가 피곤에 쩔어서 예배당에 나오면 절대로 은혜 받지 못합니다. 특별 새벽 기도회도 굉장히 유명해진 교회가 있죠. 그 교회가 처음 특별 새벽 기도회를 할 때 그 목사님이 이런 이야기를 했어요. 제가 그때 신대원 시절이었거든요. 신대원에 와서 그 목사님이 이런 얘기를 했습니다. 주일은 토요일부터 준비하는 거라고. 특별 새벽 기도회를 가려면 그 전날 저녁부터 준비해야 된다고. 그래서 그 목사님은 특별 새벽 기도회를 위해서 그 전날에 오후 4시 이후에는 아무것도 안 먹는데요. 심지어 물조차 안 마신다고 하더라고요. 왜냐하면 일찍 준비하고 자야지 새벽에 준비하고 그 집회를 인도할 수 있으니까. 마찬가지로 우리가 예배 인도자, 설교자는 아닐지라도 우리가 예배 가운데 정말 감격이 넘치는 예배를 기대하고 이 재미있는 예배, 또 의미를 통해서 우리의 삶 가운데 기쁨이 넘치는 예배를 준비하기 위해서는 여러분에게 당부드립니다. 토요일부터, 아니 좀 더 좀 더 생각하신다면 오늘 지금 이 순간부터 주일의 예배를 기대하시고, 아, 정말 재미가 넘치는 예배, 정말 의미가 있는 예배, 그냥 평생에 잊지 못할 예배가 이번 주일 예배가 되기를 소망하고 기도한다면 여러분의 예배는 분명 지난주와 달라질 것이고, 그 달라진 예배를 드린 여러분의 삶은 분명 지난주와 달리 능력 있고 생명이 살아나며, 그 생명이 살아나는 것은 여러분만 살아나는 것이 아니라 여러분을 통해서 가정이 회복되고, 여러분을 통해서 여러분 주변의 모든 사람들이 회복되며 교회와 나라와 민족이 회복되는 통로가 될 것입니다. 그 일들이, 그 경험이 오늘부터 시작해서 이번 주일까지 나타나기를 진심으로 진심으로 바라고 또 기대하고 소망합니다.